안될겁니다 오히려 더 편할겁니다 지금보다 <laughs> 일주일만 지나봐라 <laughs> 어. 그 생각 안날기라 제 친구 중에 하나 중학교 때부터 거의 13년 사귄 여자친구가 헤어지고 그 여자친구라는 애가 6개월 만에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한 거예요. 예. 근데도 뭐그 말은 별로 뭐 그런 건 없더라고 뭐 생각은 나겠지 당연히 13년 만난 남자친구 말고 6개월 만자, 만난 남자랑 결혼했구더라 어. 그런 거 보면서 아 역시 이 연애와 결혼은 역시 다르구나 어. 어. 연애와 결혼은 다르다 근데 내 친구 13년 만난 친구가 이라더라고 아 근데 연애는 일단 13년을 했는데 이게 결혼하기에는 별로더라, 이런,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아카는 여자친구로서는 참 좋은데, 결혼을 생각하면은 뭔가 아닌 것 같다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, 돈보 결혼했다, 음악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. <laughs> 은근히 오래 사귄 커플들도 막 결국은 헤어지더라고요. 결혼은 조금, 어, 연애와 결혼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아허 까본다, 이 너가. 아침부터. 강덕 대시 업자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한번 만난 여, 여자는 안 만나요. 예. 절대 안 만납니다. 어차피 그 반복되기 때문에 한번 지나간 인연은 그냥 뭐 지나간 그냥 끝내는 게 나아 아, 진돌님, 어우, 아, 반갑습니다. 아레인 레인님 레이, 반갑습니다. 네, 멍 효, 효리님 반갑습니다. 그래, 결혼할 여자는 딱 만나면 아마 그런 느낌이 있다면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는 행님들이 그러니까 딱한두번 정도 만났는데, 아, 야, 나는 결혼을 해야 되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나던 사람이 있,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막 소개팅 가가지고 막 그냥 가볍게 만난 그... 어, 그런 게 아니고, 뭔가 그런 느낌이 있대요. 결혼하는, 결혼할 여자다. 뭐 이런 느낌이 있는가, 예, 네, 있는가봐요. 빡, 꽃, 아, 김우찌님. 어, 반갑습니다. 빡, 꽃, 빡, 꽃, 차, 저, 김우찌님. 그녀님 안녕하세요. 你开始在原唱。 초반을이을아 그리 어노 이것들아 어디어디 어디 그 푸시 베이어디그 푸시 를이어를 푸시 하노 어야시 푸시 베이베야를하어 내한테 혼날라야초야사해라어사 어디 푸시푸시 베이비를 하는 거 나한테. Go g o let's go. Ah, uh, back, back, back. Back, back. Back. 호수 10개 박아놨다. 오주다 7개, go 광희도 주인 알아보죠 예. 딱내 얼굴을 보는 순간 어이마 밥주는 새끼인데 밥, 밥 안주나 뭐 이런 눈빛으로 쳐다봅니다 밥 내놔라 뭐 이런 표정 아, 왜 영어를 하냐고요? 요새 영어 공부하고 있거든요. Oh yeah. uh 아우사 s 다 저기로 조지 다으니 게임은 해를 쏘면 되는 그런 팔인가? 인쿨리어런치턱택틱턱6112 방화벽 해도 안 돼요. 그 네이버에다가 UDP 611256라고 한번 쳐보세요. 바로 나올 건데 여러 가지. 원인이있더라고요 그게 한번 검색해보세요 저도 모르는 문제들이 많기때문에 스타 우리 이따가 우리 이는도 우리 이따가 우리 이에 물어보세요. 내 우리 잘 모르는 것은 내가 우리 이따가 아, 내입꼬이 별로 없네. 퍼팍! 퍼팍트 하네 a 그 e 퍼팍트! 퍼팍트 하네요 o p p o 렛잇잇잇 <목소리> 핵을 쏠때는 6가스정도는 가져야 이또땅크가 <목소리> 나오죠 아 나가지마라! 너그는 핵을 맞아야 할 놈들이야 아, 이 멘붕올놈들아 아 저거 나갔네 저거는 인정 넌 나가도 돼. 현수, 현수가 어디에, 현수가 어딨노? 자. 갓은데, 안 listening. 갓이 셀린보

아옛날이여오 명당에 <목소리> 위치했다 <미쳤다>. 뉴그리에렌지있아아 <목소리> <잇다>. 어 <목소리> 아, 근 일꾼 털렸네. 에 기분 더러워. 더럽. <laughs> 일꾼 더럽. 일꾼 <laughs> 기분 더럽. 이만는 핵을, 이마도 아, 핵은 뭐, 일위에좀 쉽겠네.

지지, 이 나, 좀, 맞고 가라, 좀. 치사한 놈아. 이왕, 불빛을 봤으면, 하나, 쳐, 맞고 가야 될거 아니야, 마 이, 맨 없는 자식아, 이, 더러운 놈아. 마음에, 이얌, 나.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